방송대 제7대 총장 공모 지원 접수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방송대 총장 후보자 선정관리위원회는 지난 9일과 10일 이틀에 걸쳐 제7대 총장 후보자 등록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총 5명의 지원자가 공모에 지원했습니다. 공모에 지원한 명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김성영 경영학과 교수, 박동욱 환경보건학과 교수, 류순호 농학과 교수, 김영구 중어중문학과 교수, 김보원 영어영문과 교수입니다. 지원자들은 오는 7월 9일까지 선거 홍보에 나설 수 있습니다. 소형 인쇄물 배부, 다양한 매체를 통한 지지 호소 등 선거 활동이 진행 중입니다. 지난 6월 18일 서울 조선호텔에서 제11회 KNOU 리더스클럽 강연회가 열렸습니다.
교수입니다.
KNOU 리더스클럽은 사회 각계각층에서 리더로 활약하고 있는 방송대 출신 인사들로 구성돼
당시 아버님이 한국은행 조사부장으로 계셨는데
가지고 선배밖에 있는데 그 모니터는 전부 다 삼성 아니면 LG 걸 쓰고 있는 거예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의 이슈와 대학 발전을 위한 다양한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모임입니다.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이 삼성이 어느 나라 건인 줄 아느냐. 이렇게 오래된 얘기입니다.
이날 강연회에는 김효준 BMW 코리아 대표이사 사장과 김기용 전 경찰청장을 비롯한 사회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참석했으며 방송대 총장 및 부총장과 보직 교수들도 함께 참석했습니다.
한 7, 8년 된 얘기인데 그 독일 친구는 가만히 서 있더니 한 페이지 박인주 데니엘 대표이사입니다. 상당한 회의 내내 주제가 그거였습니다.
습관이 돼가지고 앞서는 다른 데 쳐다보고 저 그런 걸 많아요.
강연자는 신수경 한국관광공사 홍보대사로
그래서
필요한 그러한 소프트 스킬
직장과 일상생활에서 지식이 아닌 덕의 중요성이라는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꼭 내가 필요할 때는 가서 아 내가 이제 우리 아들이 뭐 이제 대학
강연회에 참석한 방송대 출신의 리더스클럽 회원들은
제가 말씀드린 도중에 촬영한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라고 보여주면서 여기는 저 no mail delivery service다.
대학 발전을 위해 다양한 방안을 논의했고 사회 각계 인사들과 환담을 나누며 교류의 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ABCD로 해가지고 이제 A가 수학자 그 재킷을 입는 겁니다.
2014학년도 하계 계절 수업 시험이 시행됩니다. 하계 계절 수업 시험은 오는 7월 20일 오후 2시부터 5시 30분까지 치러질 예정입니다. 시험은 한 과목당 50분의 시간이 주어지며 시험 문제는 객관식 사지선다형으로 출제됩니다. 이번 하계 계절 수업 시험은 각 지역대학과 시험관리 지원 학교에서 진행되며 개인에 따른 세부적인 시험 장소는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응시하는 학생들은 컴퓨터용 사인펜을 준비하고 학생증이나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 공적 신분증을 꼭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